오늘 이십 장입니다. 소발의 또 <clears throat> 욥에 대한 평가와 비난인데, 십구 장에 보시면 욥은 <clears throat> 욥이 요구한 것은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우리가 어제 보았듯이 나의 친구야 나를 불쌍히 여기다오, 나를 불쌍히 여기다오 이렇게 간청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주변의 사람들이 다 떠나갔기 때문에 이제 사람의 위로를 찾을 수 없어서 살아계신 대속자를 확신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세 친구에게 욥은 어 이제 지금 십구 장에서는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 위로해달라고 간청했는데, 이런 욥에 대해서 세 번째 <clears throat> 소발은 어떻게 반응을 보이는가? 욥의 이 간구를 전혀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아무런 감흥, 감흥이 없습니다. 도리어 소발은 더욱 욥을 비난하는데 어떠한 마음으로 비난하는가? 우리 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담, 대담하게 하나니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니라. 예. 예, 초조함과 조급한 마음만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왜냐하면 삼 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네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소발은 세 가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소발은 악인의 형통이 일시적인 것일 뿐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악인이 오 절에 악인이 이긴다, 어, 경건하지 못한 자 즐거움, 이런 것들이 잠시 잠깐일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존귀함이 하늘에 닿고 그 머리가 구름에 미칠 정도가 되어도 어, 노골적으로 말해서 똥처럼 다 무너져 없어질 것이다. 헛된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에 꿈처럼 또 환상처럼 없어져 버릴 것이다. 결국 말하는 것은 악인이 몰락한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소발은 악인이 몰락하는 그것에 대해서 음식과 재물의 예를 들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그는 악을 달게 여기서 혀 밑에 감춘다라고 말합니다. 어, <clears throat> 또 십삼 절에는 입천장에 물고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마치 어릴 때 풍선껌이나 이제 껌을 먹을 때 다 씹지 않고 아까워서 이제 단물 다 빠질 때까지 어떻게 합니까? 혀 밑에나 입천장에 붙여서 이렇게 두고두고 먹었던 기억이 있죠. 마치 그런 것처럼 아까워하면서 그 악의 달콤함을 감추어두고 계속 즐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악한 음식을 이렇게 음식 같은 약한 것을 달고 있을 때 어떻게 되는가? 뱃속에서 그것이 십사 절 보시면 뱃속에 독사의 쓸개가 된다고 합니다. 고대 이제 중, 어, 근동 사람들은 이 독사의 독을 어, 이렇게 어, 말할 때 독사 중에 쓸개에 도, 있는 독이 가장 맹독이다, 가장 어, 치명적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독사 안에 그 쓸개처럼 가장 강력한 독이 될 것이다. 불의한 음식과 불의한 재물을 삼키는 것은 예, 도로 뱉어내게 되고 독이 돼서 결국 악인이 죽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시면 꿀과 엉긴 젖이 흐르는 강을 보지 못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젖과 꿀이라고 하는 구약 성경의 번영에 대한 부에 대한 표현입니다. 이제 제가 이스라엘 가보니까 그 땅이 그렇게 좋은 땅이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훨씬 나, 좋아요, 땅이. 거기는 너무 바짝 광야 같은 땅이 많고 해가 비치면 마릅니다. 그럼 메마른 광야에 왜 젖과 꿀이냐 생각해 보니까 근데 그, 그 당시의 표현들입니다. 꿀이란 것은 대추야자 굉장히 단 열매, 포도 같은 게 열리면, 열리는데 그 풍성한 농산물을 의미할 때 꿀이다라고 표현하고, 젖은 양젖이나 염소젖입니다. 그래서 엉긴 젖은 버터, 치즈로 가공된 것들, 그래서 번성한 목축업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풍요로운 그런 것들을 어떻게 됩니까? 십, 아까 봤지만 십칠 절에 악인은 보지도 못하게, 부를 누리고 보지도 못하고 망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소발은 세 번째로 이 달콤한 악을 누린 자가 결국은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로 멸망한다. 이십삼 절에 보시면 나옵니다. 예, 이십삼 절에 그가 배를 불리려 할 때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를 내리시리니, 이렇게 해서 진노가 쏟아지는 것이 이제 쭉 뭐 철 병기에 돛 화살, 화살이 뭐 쓸개에서 나오고 이런 원색적인 표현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로 악인은 결국 망한다, 이거입니다. 어, 이러한 소발의 주장에 대해서 어, 주장은 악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좋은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소발의 좋은 말씀이 적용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욥에 대해서 하고 있는 말, 말입니다. 그러나 욥의 현재 상황과 욥의 그 동기, 마음의 상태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교과서적인 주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잘못되었나 생각해보면 두 가지 원인을 따져볼 수가 있는데, 첫째로 소발의 조급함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읽었던 이 절에 나오죠. 조, 조급함, 초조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발은 왜 그러냐? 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삼 절 시작. 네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는구나. 예. 어, 그 부끄럽게 하는 것에, 에, 책망을 들은 것에, 에, 이 초조하고 조급한 마음이 들게 됐습니다. 자신을 부끄럽고 수치, 수치스럽게 하는 말들을 못 견디는 음, 그런 소발의 에, 태도를 보게 됩니다. 어, 자기 성찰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남이 날 비난한다 생각될 때 그래서 무조건 방어하고 공격적으로 나오는 그러한 태도가 소발에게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 자기가 잘못되었다면은, 어, 내가 좀 힘들어도, 어, 듣고 고쳐야겠다. 어, 그것을 인정해야 되는데, 그래야 자기 발전이 있는데 귀를 닫는 것입니다. 그, 어, 귀를 닫고 남의 말을 듣지 않으면, 어, 그것이 정당한 말인데도 그것을 외면, 외면한다고 하면 완고한 사람이 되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듣기 싫은 말이라도 그것이 나에게 필요하고 도움이 되는 말이라고 하면은 그것을 잘 듣고, 어, 또 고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둘째로 소발의 잘못은 결과만으로 생각하는 결과주의적 태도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로 흔히 계속 말했던 어, 인과론, 인과율에 빠진 것입니다. 결과만 보고 원, 그 원인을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소발은 현재 욥이 당하는 끔찍한 고난을 보니까 욥이 분명히 죄를 졌다, 악을 행했다라고 쉽사리 판단하고 있습니다. 욥은 남의 것을 착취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본 것 중에 <clears throat> 어, 십 절에 에, 죄송합니다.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 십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이는 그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버렸으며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았음이니라. 바로 욥을 가리켜서 한 말입니다. 욥이 이렇게 고난당하는 것은 가난한 자를 학대했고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았다. 그래서 그렇게 축적했기 때문에, 재산을 모았기 때문에 네가 이런 고난을 당하는 거다. 그러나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소발은 그 전후 관계나 욥의 사정들을 알지 못하고 맹목적으로 욥을 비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어떤 사람의 일을 들을 때 사람의 말들, 그냥 결과만 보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정말 사실이 무엇인가를 보고 판단을 해야 합니다. 일의 전후 관계를 살펴보고 어, 정말 어, 결과만 보고 쉽게 판단하는 태도는 잘못된 것이라는 것이에요. 먼저 상대방의 동기와 상황이 어떠한가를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어, 이렇게 어, 자신의 위신과 체면을 깎는 말을 한다고 해서 부끄럽게 어, 한다고 해서 조급한 마음으로 남을 비난할 것이 아니다, 아니다 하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상대방의 상황에 대해서 또 어, 그 사실에 대해서 결과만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전후 관계나 동기를 보고 어, 그것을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가족과 이웃 관계, 또 교회 안의 공동체 관계에서 그 바른 관계들을 맺어가고 서로를 세워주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어, 기도 제목은 이제 팔월 첫 번째 주일을 앞두고 있는 토요일입니다. 어, 주일을 잘 준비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더운 여름에 휴가 가신 분들 많이 계신데 예, 안전하게 어디 지켜주시고 또 어디 있든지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특별히는 이 나라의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 범죄와 악행의 이런 확장들이 예, 막, 어, 확장들을 하나님이 막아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욥에 대해서 비난하는 소발의 말을 또 살펴보았습니다.
어, 조급함으로 어, 자기를 비난하는 것을 어, 받아들이지 못하는 우리 소발의 태도에서 하나님 우리 또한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어, 우리가 받아야 할 말씀이라면 우리의 책망일지라도 그것을 달게 받고 고쳐서 하나님의 선한 사람으로 만들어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결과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상황과 과정을 이해하고 또 품고 또한 어, 세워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교우관계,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